자, 몇 달 전에 제 지인이 연락이 왔습니다. 인천에 아파트에 당첨이 되었는데 어떻게 할까요? 저한테 묻더라고요. 제가 뭐 오를 수도 있지만 제가 너무 강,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면 기분 나쁘, 기분 나빠질 수 있는 그, 그런 사이 있잖아요. 애매모호한 사이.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혹시나 오를 수도 내릴 수도 있지만은, 음? 계약금이 오천만 원 들어가는데 혹시나 내 생각은 앞으로 물릴 확률이 조금 클 것 같다. 어? 차라리 그거 하지 말고 다른 지역 쪽으로 해라 라고 이천이십일 년 연말, 아, 시월 달인가 십일, 십일월 달인가 그때 이야기를 했었어요. 결국 그분이 제 말 듣고 계약을 안 쳤습니다. 얼마나 좋아하는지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우영님, 저 올해 하반기 김해 살 뻔했어요. 에코델타시티 이런 정보 모르고 역시 자본주의 세상 골드 멤버십이 절 살렸어요. <laughs> 제가 뭐 돈 필요해서 골드 멤버십 하겠습니까? 아, 진짜 공부하시는 분들 들어오시라 이거예요. 예. 욕하신 분도 있어요. 주슨생 돈에 미쳤다고. 아, 여러분, 제 돈에 미쳤으면은 골드 멤버십 회원가를 제 육십만 원에 하지 육만 원에 하겠어요? 예? 십만 원에 하지 제가 어? 육만 원에 하겠어요? 응? 아니라니까요. 자, 저는 솔직히 제 개인적인 그거는 어, 좀 더 이 성공의 집착이 있습니다. 저는 어? 성공의 확률을 높여가야 돼요. 우리는. 그래야지 여러분들과 제가 계속 소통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카카님께 작년에 재건축 샀는데, 음, 자, 카카님 사연 좀 이야기하고 갈게요. 카카님 어디 쪽에 샀어요, 재건축? 작년에? 혹시 재송동? 반여동? 자, 나무님께서 울산 남구 번영로 코아루 주복과 달동주공 보유 중인데요. 트램 호재를 둘 다 가져가는 게 좋을까요? 트램 언제 생기는데요? 네. 자, 나무님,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예전에 울산 트램에 대해서 영상 올린 게 있어요. 찾아보시면은 번영로 코아루 제가 지목을 했습니다. 그때가 이천이십 년도예요. 응? 그때가 삼억 후반이었나? 뭐 그랬던 것 같은데. 그게 지금 많이 올랐죠? 털고 나오세요. 네. 털고 나오고 익절하세요. 음. 달동 주공 상황 보고 네, 결정합시다. 자, 낙민동의 재건축 뭔지 잘 알 것 같긴 한데, 음. 근데 어차피 뭐 지금 보유 샀으니까요. 뭐 이 년 되고 나서 팔아야죠. 어? 이 년은 기다려보세요. 음? 기다려보세요. 뭐 그게 뭐 드라마틱하게 하락하고 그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요? 동래야 입주장 때 보셨죠? 카카님. 내년 연말이 뭐예요? 레이카운티 입주장이에요. 사천사백 세대. 레이카운티.
자, 레이카운티가 사천사백칠십 세대입니다. 네, 한번 봅시다. 네, 일단 보시고. 자, 아이고, 이거 해야 되는데. 아무튼간 오늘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한시 배제 등 소득세법 시행령 개정됐습니다. 이게 국회에 통과할 필요 없는 거예요. 대통령이 그냥 공표하면 끝. 자, 보세요. 부동산 시장 관리를 위해 과도하게 활용된 부동산 세제를 조세 원칙에 맞게 정상화하고 국민들의 과도한 세부담을 적정 수준으로 조정하는 한편 부동산 시장 안정화. 네, 이렇게 해서 시행령 개정을 통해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한다. <coughs> 그간 기재부, 국세청 등에 제기된 양도세 관련 민원, 민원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해요. 당연한 거 아닌가요? 네? 당연한 거 아닌가요? 음? 그래서 뭘 했을까요? 네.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 중과를 일 년간 한시적 배제하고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세 비과세 보유 거주기간 재기산 제도를 폐지. 이거 진짜 완전 악법입니다. 네. 자, 요거 제가 그림을 보면 설명드릴까요? 양도세 중과 배제는 다 이해를 하실 거고, 뭐 이 주택자는 이십 퍼센트, 삼 주택자는 삼십 퍼센트, 조정대상 지역에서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한시적으로 싹 다 중과 다 없어집니다. 자, 기존에는요, 삼 주택, 삼 주택자의 경우 보유 거주기간 재기산 시 비과세 시점이, 자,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취득한 C주택 보유 거주기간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재기산되어 이 년 요건을 충족하는 이십오 년 일월 일일 이후 양도시 비과세가, 이거 아세요? 그러니까 내가 A주택, B주택, C주택 총 세 개의 주택을 갖고 있는데 A주택, B주택을 일반과세로 내가 매도를 한 경우에요. 네? A주택, B주택을 내가 일반과세로 매도한 경우입니다. 그러면 C만 남잖아요. 원래는 C를 비규제 지역이면요, 그냥 보유만 이 년 하면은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는데 A 팔고 B 팔면은 B를 판 지 이 년 뒤에 C주택을 매도를 해야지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악법입니까? 이거 왜 안 좋아하세요? 네? 이거 왜 안 좋아하세요? 장기보유 특별공제 리셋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장기보유 특별공제 리셋 시키려고 하는 거라고요. 왜? 세금 더 뜯어가려고요. 세금을 더 뜯어가려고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악법 중의 악법. 팔지도 못하고 다 꼬여버리는, 응? 일시적 일가구 이주택 만들면 뭐합니까? 다 꼬여버리게 만들었는데. 예? 그쵸. 미진호님께서 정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세금 거두려. 여러분 세금 걷어가지고, 예? 태양광이랑 또 어디 썼죠? 어? 치장하는 데 쓰고요. 그리고 또, 예? 어디다 썼어요? 어디다가 어디다가. 예? 태양광, 첫 번째 태양광 치장하는 데 썼고요. 그리고 뭐 곶감 만드는 데 썼고요. 곶감. 음? 뭐 정치 아신 분만 아시겠죠. 네? 자, 네 번째 뭐요? 네? 코로나 재난지원금 퍼, 퍼, 그냥 퍼 부으려고 한 거예요. 그리고 공무원 숫자 늘리려고. 네? 인천공항의 청소부들 여러분들 정직원 만들었잖아요. 여러분들께서 낸 세금으로. 응?
그거예요. 싹 다 정리하는데 시간 많이 소요됩니다. 대한민국 경제가 지금 아주 큰 위기예요. 왜? 예? 유가가 상승하잖아요. 유가가 상승하면은 여러분들 기름으로 돌려야 돼요. 공장을. 그러니까 지금 현대차에서, 네? 열병합 발전소 내가 직접 만들겠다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엘엔지로. 그 정도의 수준이 된 겁니다, 지금. 기름 한 방울 안 나는 나라에서 유가가 더블유티아이가 백 거의 오 불인가요? 넘었죠? 응? 백오 불. 그렇다는 겁니다. 자, 정상적으로 돌아옵니다. 자, 그래서 삼 주택인 상황에서 A랑 B를 차근차근 팔면은 C는 바로 이 년을 보유했기 때문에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네? 이해하시겠죠? 자, 정말 안타깝습니다. 대한민국이. 네. 자, 여기서 거주 요건이 십칠 년 팔월 삼일 이후 조정 대상 지역 소재 주택 취득분에 한해 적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이거는 거주 이 년 충족은, 아, 여기 보시면은 거주 이 년 충족은요, 조정 대상 지역일 때 취득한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문제점이 시장관리 목적으로 조세 원칙에 맞지 않게 보유 거주기간을 재기산하여 국민 불편 민원 다수 발생, 재기산된 보유 거주기간 충족 시점까지 매물 출회 지연, 과거에 이 년 보유 거주한 경우에도 재기산되는 이 년 기간을 채우기 위해 임차인을 내보내고 임대인이 입주해야 하는 등 부작용 발생. <laughs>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가 눈물이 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예. 눈물이 날 것 같아가지고, 예. 윤석열 성대모사 제가 연습할 겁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윤석열입니다. 뭐 이렇게 정확하게 제가 이거, 이 캐치를 좀 하려고 하는데, 응? 도리도리 하는 것밖에 제가 캐치 못하겠습니다. 예? 한번 제가 에스엔엘보다 더 똑같이 한번 윤석열 성대모사 한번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아무튼 이렇게 했었고요. 어. 그래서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건 한번 여러분들이, 예, 그 저기 어디야, 어, 저기 기재부 홈페이지인가요? 거기 나와 있으니까요. 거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소득세법이기 때문에 시행령이니까요. 이건 바로 공표하면 끝입니다. 네. 자, 한우님께서 저는 어제 방송 보고 눈물 났다고. 아이고, 마음씨 정말 따뜻하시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자, 정가운데님께서 그럼 일 주택자도 실거주 안 하고 보유만 해도 양도세 비과세 되는 건가요? 아, 비규제 지역일 경우, 예, 한해서입니다. 네. 박장부님께서 윤석열 대토, 대한민국 대통령 짝짝짝짝 이렇게 하셨고요. 우리 우직님은 또 머리카락을 묻혀놨네요. <laughs> 우리 세금을 지, 지킨 지지율 이렇게 하셨고요. 음. 꿈나무님께서 시민단체로 청소해야 합니다. 봉사에서 이익단체로 변질돼서 세금 엄청 뜯어가요 이렇게 하셨고요. 이거 제가 옛날에 글 한번 쓴 적이 있었는데 그거 아세요? 여러분들? 어, 부동, 부동산 스터디에 여기 보시면은 요거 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칠일에 제가 썼던 글입니다. 이제 시민단체한테 국민재산이 농락당할 듯 하네요 라고 하면서 조회수는 칠백오십칠밖에 찍히진 않았어요. 네. 근데 자 보세요. 농지관리 개선 방안 주요 내용입니다. 농지 취득 자격심사 시 제출한 농업경영계획서 의무 기재사항 직업 영농 경력 추가하고 관련 증명서류 제출 의무화. 이거는 알겠어요. 근데 농지 취득 시 농업인 전문가 시민단체가 참여하는 농지위원회 통해 자격을 심의하겠다 합니다. 미친 거 아니에요 이거? 네? 미친 거 아니에요? 어? 아니 농지 취득 시 농지위원회 통해서 자격 심의? 여러분 이, 이게 나라였어요? 지금까지? 이게 나라였냐고요. 이랬습니다. 농지위원회 심의도 의무화. 네? 자료 농림축산식품부. 지분 쪼개기로 농지 취득 시 소유자별 농지 위치 특정의 도면 등 관련 증빙서류 제출토록 하고 농지위원회, 시민단체가 들어가 있는 농지위원회 심의. 이게 바로 그동안의 대한민국이었습니다. 네. 응? 치장하는데 돈 쓰고 곶감 만드는데 나라 감나무 다 따고 지네 거예요. 지네 거냐고요. 응. 저는 여러분들 희망합니다. 이제 정상화된 대한민국에서 살고 싶습니다. 내일부터입니다. 내일부터 우리는 새로운 나라에서 살 겁니다. 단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나라에서 그동안 살았습니다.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네. 자, 겜프렌즈님께서 어, 그럼 조정지역 실거주 해야 하나요? 세례 전원은 아니라 세례주만 아닌 거예요. 전, 전원 다 실거주 해야죠. 전원 다. 예. 자, 모든 가족이, 모든 가족이 실거주해야지. 그거 한 명만 이렇게 해주면은 그거는 편법이 될 수 있죠. 세례원, 세례주 누구라도 임대 안 하고 거주하면 된다고요? 이게 자녀 취학이나 뭐 그런 게 있긴 있어요. 예외 규정이. 근데 그거는 아마 인정받기 정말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서지민님 반갑습니다. 레발랑도르, 레발랑도르님께서 세금 줄이는 게 진짜 어려운데 윤석열이 만약 하면 세종대왕급 때 <laughs> 이렇게 하셨고요. 네. 아, 우영님께서 조정지역 전원 세례주 거주 의무가 없어지는데 개정사항에. 자, 음? 어떤 거죠? 그게? 그게 그거 아닌가요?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일 년간 한시적 배제하고, 자, 보유기간 기산점 재, 재기산점 변경 이거 없애고, 그리고 이사 등으로 인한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 비과세 요건 완화. 요거가 현행이 종전주택 양도시 비과세 요건인데요. 어, 종전 신규주택 모두 조정대상 지역인 경우 신규주택 취득일로부터 일 년 내 종전주택을 양도하고 세대원 전원 신규주택 전입을 하, 하면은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는데, 네, 있는데 이제 개정을 하면요. 종전 신규주택 모두 조정대상 지역인 경우 종전주택 양도기한을 일 년에서 이 년으로 완화를 하겠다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세대원 전원을 신규주택 전입 요건을 삭제를 한다고 합니다. 네. 요거 삭제가 됐어요. 그러니까 조정대상 지역인 경우. 네. 그러니까 일부러 그 세입자를 내보내기 위해서, 어, 비과세를, 아니, 비과세를 받기 위해서 일부러 세입자를 내보내고 우리가 전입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없앤다는 말입니다. 네, 그거 없앤단 말이에요. 이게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 예, 일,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의 비과세 요건 완화예요. 이거 보시면 되고요. 음. 자, 준현님, 준현님께서 지금 상황에서 취득세 팔 퍼센트 내면서 삼 주택자 되는 거 아니겠죠? 네, 아니에요. 비과세 기산점 변경되니까 일시적 이 주택보다는 삼 주택자 되고 싶네요. 응? 뭔 말이죠? <laughs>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은 어차피 이사가니까 불편한 거죠. 네, 그냥 어차피 거주주택은 그대로, 그대로 거주하고 그냥 양도세 내면서 계속 투자하세요. 네. 그러니까 조정 대상 지역에서, 그러니까 겜프레저님, 조정 대상 지역에서, 네, 내가 이 주택자예요. 근데 일 세대 일 주택, 아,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이 아니에요. 그건 상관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일 주택자예요. 조정 대상 지역에서 내가 매수를 했어요. 네. 그러면은 세대원 전원이 이 년 동안 거주를 해야 돼요. 네. 그건 변한 게 없잖아요. 네. 지금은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 요거 변경하는 거죠. 음, 요거 변경하는 거고. 그 말이 없잖아요, 지금. 네. 자, 보시면은 목적이 그거예요. 종전주택 양도기한 요건을 지속 강화하여 선의의 피해자가 발생한다. 시장관리 목적으로 세대원 전입, 전원 전입 요건을 추가하여 국민 불편 민원 다수 발생. <clears throat> 자, 세대원 전원이 이사하기 어려운 다양한 사정이 있음에도 일률적으로 규제. 비과세를 받기 위해 급매로 주택을 내놓았으나 주택거래 급감 상황에서 일 년 이내 팔리지 않아 비과세 적용받지 못하는 경우 발생. 이렇게 막 되었고요. 잠깐만, 요거 제가 한번 볼게요. 잠깐만요. 여기 일 주택자도 그런지 볼게요. 네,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 비과세 요건이네요. 음. 요게 지금 완화된 거고, 자, 신규주택 취득이 종전주택 취득일로부터 일 년 이상 경과 후 종전주택 양도가 신규주택 취득일로부터 일 년 이내 양도하는 걸 되어 있는데 이게 이 년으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어, 원칙이 신규주택 취득일로부터 일 년 이내에 세력 전원 이사 및 전입신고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일 년 이내인데 이거는 어, 이걸 없애버렸어요. 네, 없애버렸죠. 그러니까 이게 일 년 이내에 어, 전원 이사 및 전입신고를 해야 한다라고 하니까는 선의 피해자가 발생하는 거예요. 잘 살고 있던 임차인을 내보내고 막 그렇게 하니까는 그건 아예 없애버린 거죠. 네, 그래서 된 거예요. 네, 이건 나중에 한번 읽어보세요. 네, 읽어보세요. 네, 그 다음에 우직님께서 거주주택은 나머지 주택 올 처분 시 바로 비과세 가능한 거죠? 아, 그쵸. 네, 바로 비과세 가능합니다. 자, 고라니님께서 거주주택은 비과세 살려놓고 나머지 주택들은 일반과세 매매 계속할 수 있겠네요. 그쵸? 어, 그게 가능한 거예요. 주연님께서 그럼 일 주택 있는 상태에서 일 년 이상 경과 후 두 번째 주택 취득하면 두 번째 주택 취득일로부터 첫 번째 주택을 이 년 안에 팔면 비과세였었는데, 네? 그쵸? 그 말 맞아요. 네. 그러니까 원래 조정대상 지역에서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물건을 취득을 하면은 일 년 이내 매도를 해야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데 이제는 이 년 이내 매도를 해야 비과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종전주택은 이 년 실거주했다 가정하고 그런 거잖아요. 네. 자.